오.
애기. 진짜 힘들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밍기입니다. 저는 오늘 또 인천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삼촌네와 함께 다낭으로 떠납니다. 삼촌이 내주는 공짜 여행 같이 한번 가보시죠. 방이 작다.
한국 사람 같아. 삐삐.
카메라가
네, 우,
뭐 그냥 되나 보다.
베트남 여행을 위하여!
이야, 고생했어. 둘이 편하게 왔네.
아, 그러니까.
큰 것도 없이.
덕분에 편하게 왔어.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야. 오토바이들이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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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베트남에 엄청나게 많이 간 사람처럼 말하네.
음. 미안해. 두 번째야.
삼촌도 한 잔 더 해?
어.
외숙모 싫어하시는 거 아니야? 마신다고 하는
이게 싸네.
애기다.
저쪽으로 더 내려가야겠다.
그래? 그럼 건너야겠네. 정말 필요하다는 뜻. 나 12온즈로. 사이공 연유, 그냥 연유가 낫겠지? 얼마나 환전할까? 가는 길부터 발견한 진짜의 세계.
제발. 뭐가 나?
나은이 들어도 되고 내가 들어도
근데 뭔가 얘보다 얘가 짭티가 덜 나지.
제가 덜, 어, 얘가 더.
근데 약간
응.
어때 이거? 자켓 어때?
그래, 의자.
예뻐? 그래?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헉, 만 원? 오, 괜찮아.
만 원이야?
이 티셔츠 만 원이래요.
근데 원단 진짜 좋아요.
그래? 나은아, 너 어때?
오, 이거 귀여운데?
안, 응. 이쁘게,
이거? 그러니까 이게 더 이거 이게 더 이뻐.
아, 이, 이게 귀여워. 어.
응.
나은이한테
탈의실로. 탈의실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 비싼 거를 꽂아줘야 되겠다. 아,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는데?
우와.
어머, 뭐야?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물 아까 그 방- 송편에.
하고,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를 치워줄게. 자기야, 이거 자기가 좋아하겠다. 이런 거, 오.
오. 네.
하나
아니, 여기서 옷 맞추는 거야.
아, 맞추는 거야?
네. 근데 막,
그러면 얼마 만에 나오는데?
이거 몇 시간 안, 안 걸려요.
맞춰서 사진 찍고 돌려주는 거야?
아니, 가지는 거야.
어, 근데, 니-
<laughs> 돌려주는 거면 대여잖아.
어, 어.
어. 어, 둘 다 예쁘다.
Che bông hà hệ sổ 30만 네, 네, 네.
30만 동.
나는 안 해도 돼.
이거 강제, 강제예요. 다, 다 맞춰야 돼.
가마쳐야 돼, 남자도?
왜? 네. <laughs> 아니, 남자 이렇게 생겼다고.
어, 이렇게.
어.
와우. 브라보.
어. 왜냐면 다 같이 입고 찍으면 사진이 잘 나와요.
나는, 그래?
네.
그러면은 나는 조금, 어, 어, 나 넉넉하게 할래.
퀄리티 어때 보여?
그치 않아 보여.
아, 그래?
Barcelona.
No.
Team team.
What is this?
Nhà đâu? Son ở đây.
Stone 오.
À ở đây. Cái này là y ship ô man đồng mà cái này y ship man đồng.
비싼 게 퀄리티가 훨씬 낫대.
어. This one and this one together.
Này là y ship ô với là y ship chi là ô ship y là ô ship man.
50, 오케이.
50, 오케이.
어?
저 제일 위에는요? 아, 35, 35.
어, 색깔 예쁘다.
이거, 이거 괜찮으세요?
응, 나 그거 괜찮아.
아, 그래. How much?
12만 원.
12만 동? 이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색깔이 진짜 많다.
어, 색깔이.
이거 이거 지비츠가 귀여운 것 같아.
그거?
이거 아니 지비츠가 귀여워.
털 달린 거?
지비츠가 귀여워.
Ca rượu tám, hồ ca rượu tám. Ờ, độc lộ đen thấp số 5 với vàng kem 5.
그렇다고 출금하기도 애매해.
이거
나은아, 이거 봐봐. 엄청 귀엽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떴지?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여기 봐봐.
어.
어머, 이거 모자도. 어머, 나 어떡해.
어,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세트.
어머. 귀엽다. 요 치마 입은 것도 괜찮아. 인어인데, 인어 공주?
응.
난 얘랑 얘 사볼까?
그래, 사.
어 귀엽다 얘.
해, 너, 너, 나 그럼.
어우, 단가.
엄마 엄마 얘는 봐봐 얘.
자꾸 추가되네.
어, 귀엽다. 티를 10만 원 주고 샀어. 괜히 사갖고 왔다.
아, 근데 감이 좋아요.
몰랐어.
아, 감이 좋은데, 여기서 한 1, 2만 원이면 사는데.
어, 그러니까 괜히 사갖고 왔다.
여기서 한 7천 원이면 사지.
아까 룰루레몬 카라티가 있더라고.
아, 그래? 어, 그거 사지.
다음에는 대충 추리닝 입고 와가지고 여기서 옷 사가지고 옷 입고.
같이 가볼까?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옷.
제대로 좀 일어나라, 술 취한
아니, 시끄러워서 그래.
숨만 쉬어도 없나. 예쁘다.
어, 저기 저 꽃 이름 뭐지? 아이리스.
진짜 삼촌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도 와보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 이거 우리가
너무 좋습니다.
아니, 나는 그냥 리조트라고 해서 그냥, 그냥 몇 층짜리 전망 좋은데 업그레이드 하는데 하루 왔지.
아니, 진짜 이 view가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저희는 지금 체크인을 하고 아까 맞춘 아오자이를 찾으러 가기 전에 마사지를 받고 찾으러 가려고 다시 한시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힘들어. 중간 강하게? 중, 중간으로 했어? 강하게? 아, 나도 강하게. 아무 오메. 오메. 웨이, 웨이팅도 있어? 미쳤다. 와, 씨, 안에 바글바글 미쳤, 미쳤다.
저거는 소고기만 한 거고.
12개 들어있대. 한 캔에 천 원도 안 한다고?
이거, 이거 잡아야겠는데.
못 잡아.
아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진짜 안 잡는다.
이거 앞에 거.
그래, 그래. 그렇지.
와. 아니, 파도가 이렇게 계속 센 게 신기해.